진짜 맛있겠다.
흑돼지 덮밥? 너무 맛있겠다.
UCLG 5가 정답입니다. UCLG.
저기는 뭐지? 저기는 카페인 것 같지? 우리 먹을 걸 먹어야 돼. 불초밥? 소고기 불초밥? 마라탕? 핫도그? 닭꼬치다.
아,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어떻게 서경씨, 우리 뭐 먹을까요?
저는 그래도 불초밥.
저도 초밥. 초밥으로 결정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멘보샤 맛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멘보샤.
아, 멘보샤 왜 이렇게 맛있는 것이야? 오, 고기도 판다. 텍사스 BBQ. 저 뭐 어떻게 얼마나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마음대로 먹어요?
근데 막 이거 먹은 만큼 노동해야 되고 이런 거는 제 생각에 약간 그런 거
어이구야. <laughs> 아니, 요즘에는 푸드트럭에서 스테이크도 굽는구나.
그러니까요.
피자, 피자, 피자. 라갈라브 시다 바자라마 나폴레 피자.
맛있겠다.
곱창도 있어. 파피루스.
아까 제가 빙수 먹고 싶다 했었거든요.
저 흑돼지 덮밥도 있네.
어디? 피자랑 흑돼지 덮밥 하나씩?
감사합니다. 오, 불초밥 이거야?
제가 실망한 게 뭔지 알아요?
왜?
숟가락을 자기들 것까지
아니, 우리 먹여주려고.
숟가락 우리 다 챙겨왔는데 우리 나머지 숟가락 버려 이거 다. 우리 먹어야지, 먹어야지. 와, 맛있다. 오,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짱 맛있다.
새우, 새우, 새우.
여기 푸드트럭 퀄리티가 되게 좋다.
고기를 듬뿍 해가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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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매콤한데? 매콤달콤인가 이거?
맛있어요? 맛있죠, 맛있죠.
배가 좀 차면은 요 플리마켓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는 것도 재밌겠네.
아니, 보니까 공연도 하고 있더라고요. 약간 무단 생활을 즐기는 그런 느낌?
지금 피자 기다리고 있는데 피자는 화덕에서 막 굽더라고.
맞아, 화덕피자더라고요.
응. 왔다! 화덕에서 갖고 온 라갈라브시다 바자르바 까르보나라 마르게리타 마갈레 맛있겠다 리도.
와.
아 뜨거, 아 뜨거.
대박. 어떤가요?
갓 구워서 갓 피자예요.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명함이요.
저희의 잠재적인 구독자분들, 여기서 OX 퀴즈를 한다. 저희가 내는 거예요. 사은품이 많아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저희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혹시 유튜브 대전 블루스 아세요? 좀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아가한테 올까? 유튜브 알죠? 유튜브 봐요? 그러면 맞추면 상품도 줄 거예요. 고마워요. 아, 귀여워. 저 아가가 계속 쳐다보고 따라왔어, 따라왔어.
아, 진짜 따라왔어? 관심이 있었나 보다.
이거 그냥 학교에 나눠주면 안 되나? 학교에? 여기 카이스트였으면 벌써 다 했어. 나 저기 앉아서 맥주 마시고 싶다. <laughs>
진짜 맥주 먹고 싶다. 많으면?
아, 싫은데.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쪽 팀 너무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저기서 8시에 퀴즈 하는데 저희가 선물 받아갈 수 있거든요. 들리란 말이야, 이렇게.
아직 명함을 하나도 못 내밀었다는 사실.
이게
저기 UCLG 앞에서. 네, 감사합니다.
홍보입니다. 대전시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이따가 8시에 저기. 아!
자, 오늘 벌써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
대전 블루스, thank you!
Yeah.
Thank you!
And also we have a OX quiz at 8 p.m. So if you can, please join us and.
뭐야, 아까 뭐 얼쏘 뭐라고? 아, 감사합니다. OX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10월 세계 140개국의 이 국제회의를 가리켜 UCLG라고 한다. 어디입니까? 어디에요? 자, 정답은 O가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X는 이제 탈락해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다음 문제입니다. UCLG 행사 프로그램 중에는 시민과 함께 즐기는 K-팝 콘서트가 있습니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가수 박상민 씨가 나온다. 야, 여기서 혼자 맞히실 수 있어요, 우리 친구. 5, 끝까지 여기 있을 거야. 4, 1, X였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아직 라인업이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패자부활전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꿈돌이는 대덕구의 주민이다. 대덕구 주민이야. 자, 어디에요? 어디? 5, 4, 3, 2, 1. 자, 갈렸습니다. 자, 패자부활전의 승자는 X입니다. 꿈돌이는 유성구래요. 4명의 대전의 대학생들과 1명의 이 아저씨, 대전의 재미를 널리 알리게 노잼 특공대이다. 자, 정답은 X입니다. 자, 그럼 번외 문제 하나, 번외 문제 하나. 그래서 재미있게 보고 댓글을 달 것이다. 이쪽. 보지도 않을 것이다. 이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 2, 1. 이분에게 모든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UCLG. 한 번 더. 자, 유잼특공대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봤습니다. 지금 해가 다 져가지고요. 아, 여기 야경이 진짜 예쁘다더니 진짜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네.
맞아요.
램스티커의 주인공은 누구죠? 박성영, 박정민입니다. 아, 오늘 박박이.
박박이.
<laughs> 오늘 그림 기력이라.
아, 저희가 화력이 좀 약해네요, 오늘.
다음 영상에 이현지, 이재희를 응원한다 이런 이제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여러분, 제 응원 댓글 기대하겠습니다.
재밌고 즐거운 유잼 도시인 대전으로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전으로 놀러 오세요.
Thank you, thank you.
7월 10일 한빛탑. 오늘은 복고풍 수트로 입고 만났다. 나름 컬러풀한 의상과 통 크고 발목이 보이는 옷을 입었는데 다른 멤버들이 찐으로 복고 수트로 입어서 나도 더 잘 입을 걸 했다. 촬영을 시작했는데 너무 더워서 기절할 뻔했다. 온몸이 땀범벅이었지만 유잼특공대의 재미난 촬영 덕분에 시간은 빨리 갔다. 한빛탑 쪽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놀랬다. 가족 단위로 와서 알콩달콩 노는 모습이 보기 너무 좋았다. 특히 밤에 분수쇼를 보는 게 너무 낭만적. 마지막에 시민분들이랑 OX 퀴즈를 하는데 다 같이 함께하는 기분이라 완전 신났다. 이번 촬영? 너무 색다르고 직접 활동하니까 놀러온 기분이었다.